어, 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그동안 제가 좀 아팠습니다. 마지막 업로드로부터 벌써 한 일주일이 좀 지났는데 어, 제가 아픈 내용이야 그다지 궁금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그동안 얘기를 좀 해드릴까 해요. 원래는 오십칠 회 이제 좀 받았는데 지금은 한 육십 회까지 올라갔고, 이거는 그 전 영상들을 이제 편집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한 일주일 넘게 영상은 쌓아놨고, 그 쌓아놓은 영상을 이제 좀 풀 때가 되어가지고 한 번에 쭉 풀어가지고 어, 밀린 영상이 없도록 만들 예정입니다. 물론 이제 영상 하나에다가 이제 몰빵을 해놓는 거라서 여러 내용이 많이 겹쳐 있기는 한데, 어차피 뭐 일 일 일 영상은 조금 힘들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그냥 이렇게 풀어 넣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오픈이 꽤 된 게임이고 어, 이제 빠질 사람은 빠졌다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제가 있는 이 헤임달 오 서버는 굉장히 시골이라서 아직도 발두르를 <laughs> 제대로 못 잡는 그런 형편이에요. 제가 어디서 이렇게 주워 들은 정보에 의하면은 니다벨리르에 있는 마을 의뢰는 미드가르드나 요트나임의 미드, 마을 의뢰보다 보상이 좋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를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거는 옛날에 이미 요트나임 때 연구를 다 해봤던 거거든요. 그래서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를 제가 이미 인지하고 있었는데 또 얘기가 들어왔으니까 제가 한 번 더 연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 일을 걸쳐가지고 마을 의뢰를 수행을 했는데, 마을 의뢰 수행, 수령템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뭐 얻는 거 자체가 거의 뭐 차이가 없을 정도로 똑같이 안 좋은 것만 주거든요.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눈썰미 좋은 분들은 이미 눈치를 채셨을 텐데, 제가 이 보상을 계속 받는 이 화면에서 중간에 미드가르드가 있었습니다. 근데 어, 전혀 위화감이 안 들 정도로 보상이 똑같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뭐 그런 소문은 어, 믿지 않으시고 그냥 편안하게 미드가르드에서 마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구를 끝난 다음에 이제 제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장비가 다 없는 상태에서 전설 변신만 있는 계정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계정에 장비를 맞춰주는 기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푸른 사슬 관련 아이템도 만들고 무기도 강화를 한번 해봤어요. 이번에 멀티 강화가 생겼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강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결과 내용물이 아, 와, 이게 맞나?
와, 이게 맞나?
이게 육 강이에요. <laughs> 여러분들 이게 육 강입니다. 여섯 개를 했는데 두 개밖에 육 강을 못 갔어요. 이게 확률표로 보면은 육 강 강화 확률이 오십일 퍼센트거든요. 근데 저는 여섯 개를 했는데 두 개가 떴네요. 이게 오십일 퍼센트입니다, 여러분들. 칠 강은 확실히 좀 떨어져요. 이십팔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역시나 안 떴다는 거. 와, 이게 맞나?
와, 이게 맞나?
어쨌든 스펙업은 했어요. 오에서 육 강으로 여섯 개를 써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어, 여섯 개를 써가지고 육 강이었나? 일곱 개를 썼어야 되나 하는 생각이 조금 들었는데, 어쨌든 뭐 목걸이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나마 목걸이는 이 강이 세 개가 다 떴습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거, 장신구의 이 강 확률은 칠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세 개에서 칠십사 퍼센트로 세 개가 떴다는 거는 그렇게 대단한 일은 아니에요. 이렇게 삼 강에서 다 털어질 수도 있습니다. 사 강, 삼 강 같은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 확률이에요. 다행스럽게도 세 개 중에 한 개가 삼 강이 떴습니다. 그래서 뭐 남은 것도 역시 한번 털어봤는데 어, 아니나 다를까 어쨌든 삼 강 하나 완성되었으니까 제 목표는 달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뭐 나머지들도 강화를 좀 해주고 적당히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장신구의 이 강 확률은 칠십일 퍼센트예요. 제가 절대 잘 뜬 게 아닙니다. 원래 뭐 이 정도 강, 강화되면은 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물론 무기는 칠 강을 원했지만요. 이 상태에서 이제 기간제 반지가 하나 있는데 이게 원래 강화를 하면은 기간이 초기화되는 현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강을 만들어가지고 다시 기간을 초기화시켜가지고 지금까지 잘 썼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턴가 패치가 되었더라고요. 어, 언제 패치됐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패치가 되어가지고 더 이상 강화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강짜리 반지를 빠르게 복구해줬고요. 장비를 맞췄으니까 뭘 해봐야겠습니까? 역시 피케이를 해봐야겠죠. 하지만 저는 중립이니까 피케이를 할 수 있는 발할라로 들어가 봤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목걸이 업그레이드 좀 하고 무기 일 강을 좀 올렸다고 해가지고 절대 차이가 나는 게임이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리니지가 그렇게 악독한 게임이라고 말을 듣진 않았겠죠. 정작 우리는 명중이 필요하다는 건 알지만 명중을 일 올린다고 해가지고 정말 눈에 띄게 명중이 잘 박히는 그런 현상은 보지 못합니다. 물론 저 또한 똑같았고요. 목걸이를 삼 강으로 올렸지만 기존에 있던 목걸이와 별 다를 것도 없고 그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일 퍼센트 정도 더 붙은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기를 일 강 올렸으니까 정말 그대로 공격력과 명중이 붙는 건데 명중이 일이 붙었다고 해가지고 피브이피에서 좀 더 잘 박힌다는 그런 느낌은 전혀 들지 않았어요. 심지어 이 발할라를 하고 있다 보면은 내가 명중이 되고 있는 건지 안 되고 있는지도 사실 정확하게 모릅니다. 물론 숫자는 떠요. 뜨지만 이 대규모 쟁에서 내 숫자를 하나하나씩 보면서 어 이건 맞았네 이건 안 맞았네 하면서 그렇게 판단하고 보질 않습니다. 애초에 전투 자체를 오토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오토가 없다면은 일일이 손으로 하나하나씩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것까지는 할 수가 없는 게임이에요. 그냥 오토 돌려놓고 열심히 뒤로 빼면서 나한테 피격이 들어오지 않기만을 바라면서 딜을 하는 게임입니다. 처음에는 발할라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에 와서는 쓸데없는 늘어지기와 어, 말도 안 되는 매칭 때문에 도대체 이게 뭐하는 게임인지 의미를 알 수가 없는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요즘 들어서는 잠수 유저들도 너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과 같은 재미는 없다.
차라리 레벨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시즌별로 다른 맵이나 이런 걸 준비했으면은 좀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는 해요. 그래도 피브이피를 즐길 수 있는 곳이 유일하게 저곳이라서 하루에 세 번씩 꼬박꼬박 참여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걸 한다고 한 이만 다이아를 쓴 것 같은데 어, 정말 체감이 잘 되는 강화였습니다. 정말 좋았고요. 그렇게 육십 레벨을 찍었으니까 이제 육십 레벨을 찍었으면 뭘 해봐야겠습니까? 당연히 영웅 뽑기를 해야죠. 뭐 영웅 뽑기를 해봐야 제일 안 좋은 등급인 명예로운 등급 중에서 하나가 나오는 거긴 하지만 저는 이거 하나만 있으면은 컬렉션이 하나 더 늘어나기 때문에 무조건 겹치지 않는 것만 나오면은 제일 좋은 겁니다. 영롱한 빨간빛 한번 보고요. 갑갑하다. 정말 갑갑한 캐릭이에요. 지금 제가 평균 온도 삼십 도가 그냥 넘어가는 여름에 저렇게 답답한 캐릭을 써야겠습니까? 제가 들고 있는 캐릭 대부분이 굉장히 시원한 캐릭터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새로 얻은 저 캐릭은 너무나도 답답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냥 쓰던 거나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새로 보유 효과는 확실하게 얻었기 때문에 만족은 하고 있어요. 저거 하나하나가 스펙이 되는 거니까요. 사실상 오늘 제가 이만 다이아 가까이를 써가지고 올린 스펙보다 이 보유 효과 하나 올린 게 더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는 기존에 있던 거 합성 한번 돌려봐야 될 것 같아서 합성을 돌려봤는데 와, 와 이게 맞나? 그래도 희귀는 하나씩 까는 게 국룰이라고 누가 그랬는데 와 이게 맞나? 날려먹고서 탈 것으로 넘어왔습니다. 어, 탈 것은 그래도 조금 모여있기 때문에 한 번쯤 기대를 하고 있었어요. 희귀만 나와도 컬렉션이 채워지는 아주 좋은 곳이니까 뭐라도 하나 뜨겠지 하면서 돌려봤는데 아 너무하네. 결국 아무것도 못 뽑고서 합성이 그냥 끝나버렸습니다. 이 맘 아픈 마음 그대로 잠이나 자러 가겠습니다. 빠이요.